제가 그동안 있었던 일을 좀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제가 8일간 단식을 했는데 제가 단식을 멈추고 나올 때 저에게 당국자라는 표현을 쓰면서 선거가 끝나면 대통령께서 병원에 가시고 그 다음에 아까 그 대통령 몸 상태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양쪽 팔이 지금 다 아프시고 도저히 수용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병원에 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다시 서청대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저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계속 거기서 단식을 하고 있으면 오히려 대통령에게 더 부담이 되시니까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단식을 풀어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제가 단식을 풀었고 제가 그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당신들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지켜지지 않을 경우에 당신들이 그 다음에 후폭풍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묵묵부답입니다. 저한테 이제 분명히 그 당시는 얘기하기를 친박신당의 국회의원들이 당선될 거고 당선된 국회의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러저런 일들이 펼쳐질 텐데 그런 의미에서도 대통령을 계속 서청대에 둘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4월 그 당시 제가 생각하기엔 초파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초파일은 어제 그제였고요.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초파일은 5월 말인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 우리 친박신당을 비롯한 애국 동지 여러분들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그것을 우리가 체크하기 위해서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자기들이 얘기한 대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저희가 또 중대한 결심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두 번째 우리 이규택 대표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우리 당 투쟁 방향이 어떻게 되느냐. 많은 분들이 우리가 이제 탄핵이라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여러 가지 다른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셨어요. 탄핵 무효, 무죄석방, 이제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죠. 근데 그분들 중에서도 제가 이번 선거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대통령이 뇌물죄가 없는 거 알겠다. 국정농단 없는 거 알겠다. 저놈들이 촛불 쿠데타에 의해서 대통령 감금한 거 다 알겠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하는 거 보지 않냐. 대통령이 그렇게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고 대통령 중심제에서 대통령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그렇게 무기력하게 당했냐. 그것에 대해서 엄청난 분노를 느낀다. 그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대통령이 그 탄핵을 당했다는 사실, 대통령이 죄가 있다 없다 이거는 나중에 문제다. 대통령 죄 없다 안다. 국정농단 없다는 거 안다. 최순실이 저놈들이 과장한 거 안다. 타블렛 PC 없는 거 안다. 그런데 왜 탄핵을 당했냐 라는 것이, 라는 그분들의 질문, 그분들의 질책에 참 할 말이 없었다. 정말 우리가 탄핵을 당해서는 안 되는 일을, 탄핵을 당해서는 안 됐을 그 상황에서 우리가 탄핵을 당했다는 거, 우리 태극기를 들고 있는 많은 보수우파 국민들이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코로나 같은 경우에요. 이 좌빨 정부는 말이죠. 코로나 때문에 다 망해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코로나를 자기들 선거에 도움이 되게 오히려 분위기를 역전시켰죠. 뿐만 아니라 이 코로나를 통해서 대통령 지지도가 60몇 프로까지 올라가요. 제가 아까 스님 말씀도 드렸는데 어느 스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많은 우리 보수우파 사람들이 맨 처음에 중국하고 국경을 폐쇄했으면 코로나가 이렇게 크게 창궐하지 않았고 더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얘기하는 보수우파들이 있는데 우리가 중국하고 어떻게 단교를 합니까? 중국의 모든 농산물 갖다 먹죠. 중국하고 우리가 완전히 그야말로 다른 한 나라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경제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정도로 하여간 어떤 일이 있어도 그것을 자기네들에게 유리하게 그 뭐 홍보를 통해서 하든지 아니면 돈을 나눠줘서 하든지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대통령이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대통령 중심으로 난국을 해결하고 국민들 지지를 다시 끌어오는데 왜 박근혜 대통령은 그런 걸 못했냐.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을 모셨던 홍문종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죄송했다. 더더군다나 이 탄핵에 찬성했던 유승민과 김무성 이 사람들이 더욱더 야속하고 나빠했고 자기들이 정권을 차고 다시, 예? 지금 막 정권의 중심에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대통령 탄핵 안 하고도 지들이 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이렇게 조바심을 내고 난리를 쳤을까 하는 화나는 마음을 금할 수 없었다. 솔직히 유승민, 김무성이라는 분이 본인들이 뭐라고 변명을 해도 자기들이 대통령에게 자리 제안하고 대통령에게 권력을 분점하고 싶었는데 대통령이 그 사람들 얘기를 들어주지 않은 것에 대한 분노. 그건 김무성, 유승민 마찬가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탄핵이 만들어진 거고 결국은 빨리 자기들이 권력을 장악하고 싶은 조급함 이런 것들이 오늘날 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든 것이다 생각하니까 더욱더 아쉬움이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해주고 계시는데 우리 당의 방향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 당의 색깔, 로고, 당 이름 뭐 이 모든 것을 대통령께서 정해주지 않으셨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홍문종이 비례로 가라. 이것 역시도 대통령의 지침이셨습니다. 근데 이제 대통령께서 지금 이 상황을 앞으로 정치적인 상황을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제는 대통령을 모시고 가야 된다. 아까 우리 이규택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진상규명을 해야 된다. 지금 제가 보기에 이 좌빨 정부 아래서 이 공산주의 정권 아래서는 우리가 뭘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 언론이 통제돼 있죠. 그다음에 모든 권력이 집중돼 있죠. 돈이 있죠. 조직이 있죠. 우리가 어떻게 해볼래 해볼 수가 없어요. 거기다가 김정은이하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시진핑까지 뒤에 있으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굉장히 역부족이다라는 말씀을 아니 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보수 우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이 대한민국 공산주의로 갈 수는 없지 않냐. 여러분 지금 국회에서 개헌한다고 난리 아닙니까? 이게 고려연방제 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번에 한번 자기들 실력을 보여주고 5월 8일 날 20대 국회에서 한번 시도해보고 안 되면 21대 국회에서 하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음모를 착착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보수 우파를 다 모아서 결국은 이 정권을 끌어내리고 끌어내리면 탄핵 문제도 그렇고 이게 요즘 보수 우파 지식인들이 그 역사 속으로 들어가 버렸다. 그래서 이제는 역사 속에 박근혜가 대통령이 됐다. 저희는 역사 속에 박근혜 대통령이 아니라 살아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저희는 어떻게 하든지 이 문재인 정권, 이 사회주의 정권, 공산주의 정권, 좌파 정권을 끌어내림으로 해서 대통령의 새로운 그 탄핵에 대한 그리고 대통령 탄핵에 대한 우리 역사적 실체를 규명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복권하고 하는 모든 문제를 여태까지 우리가 priority number one, 우리 친박신당, 우리 태극기 세력이 우리가 먼저 해야 된다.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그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을 이제는 우리가 대통령을 모시고 가야 된다. 이제는 대통령의 이 탄핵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 정권을 끌어내리고 내림과 동시에 우리가 힘을 가지고 그 일을 바로잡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조선시대에 보면 그 사화가 있지 않습니까? 사화가 되면 뭐 무슨 사화가 됐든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는 그 역사가 다시 재편되기까지는 그것이 노론이 됐든 남인이 됐든 북인이 됐든 다시 정권의 전면에 등장하지 않으면 도저히 불가능했던 우리 역사적 사실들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이번 우리 친박신당 앞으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문제에 관해서는 일단은 저희가 온 정력을 집중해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앞장서야 되겠다. 그래 지금 기독자유당이나 전광훈 목사님이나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저희와 연대해서 문재인 정권 끌어내는데 어떻게 좀 앞장서서 좀 해달라, 같이 한번 해보자, 이런 제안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어찌되었든 문재인 정권 끌어내리는 데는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방향으로 앞으로 투쟁을 정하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나 우리의 중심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계시고 탄핵 문제가 있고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라는 것을 저희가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잊어버리거나 묻은 것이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을 가슴에 고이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풀어야 될 숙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 숙제를 풀기 위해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겠습니다 하는 우리 나름대로의 대통령에 대한 고백이고 우리 보수 우파 태극 세력에 대한 고백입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민경욱 동지, 우리 가까운 동지고 사실은 우리 친박신당과 같이 투쟁을 하기로 다 이런저런 얘기가 돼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당분간은 하여간 어쨌든 외로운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매일 moral support를 하고 있는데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어떻게 서울, 경기, 인천이 똑같이 62대 36, 62대 36, 62대 36이 됩니까? 그 참 신기하시죠? 그러면서 한 말씀 더 하더라고, 한 얘기를 더 하더라고요. 자기 연수구에 민경욱이가 바깥에, 그러니까 그날 당일날 투표 100장, 그 다음에 사전투표 39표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후보가, 나 이름도 잘 모르겠는데 그 후보가 그날 현장 투표 100표, 사전투표 39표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정미 후보, 정의당인가요? 거기가 바깥 그날 현장 투표 100표, 그 다음에 사전투표 39표를 받았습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겁니까? 그 무슨 그 교수가 우리나라 뭐 예비고사 1등한 교수가 그 얘기했다 그러죠. 뭐 동전 앞면 나오기를 몇만 번을 던져서 똑같이 앞면만 나올 확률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아 형이 모르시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저한테 얘기를 해요. 아니 친박당이 비례대표 우리가 QR코드인가 무슨 뭘 코드인가를 조사해 보니까 15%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0.5%로 바뀌었다는 거죠. 아니 근데 왜 친박신당이 가만히 있습니까? 그러면서 그 조수하신가요? 뭔가요? 그분이 이제 그 얘기한 걸 제가 이렇게 자세히 들어보니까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여러 번 했어요. 여러분, 이번 선거는요, 부정선거 확실합니다. 제가요, 그 과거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정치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공화당 창당 멤버입니다. 그 재건국민의 운동본부인가 뭐 그거부터 시작해서 공화당 창당 멤버예요. 그래서 위원장도 오래 하셨고 국회의원은 두 번밖에 못 하셨습니다만은 여러 번 말하자면 뭐 공천에 관여도 했고 선거에 관여도 했고, 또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 그 뭐라 그러나요? 가방 들고 다니는 그 일본 말로는 있는데 한국말로는 뭔지 모르겠는데 그 일본 말로는 가방 모찌라고 그러죠. 아버지 가방 모찌를 제가 20년 가까이 했어요. 제가 미국에서 13년 동안 공부할 때 13년이 흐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선거 때마다 나와서 아버지 선거운동하느라고 1년씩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미국에서 공부한 기간 한 10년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다 합친 기간을 따지니까 13년이에요. 맨날 아버지 가방 못 재느라고. 근데요, 제가 지금도 명백하게 기억합니다. 10대 선거, 9대 선거, 8대 선거 이럴 때 뭐 저 고무, 좀 막걸리, 뭐 고무신 이런 거 있었지만요. 그 자유당 때부터 유명한 무슨 릴레이표, 무슨 표, 무슨 표인데요. 사무국장이 말이죠. 제가 말하는 거는 제가 기억할 수 있는 8대, 9대, 10대 이럴 때 얘기하는 겁니다. 사무국장이요. 표를 예를 들면 친박신당 이렇게 찍은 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앞에 들어간 그 표 찍는 사람이 표를 안 찍어요.
그냥 자기 용지를, 아니 들어갈 때, 죄송합니다. 들어갈 때 사무국장이 찍은 그 표를 갖고 들어가요. 그 표를 투표하고 자기 투표는 갖고 나와요. 그럼 그 투표를 다시 친박신당 찍어요. 사무국장이. 그 바로 투표하는데 바로 앞에서 찍어요. 그러면 우리 고무신 막걸리 먹고 고무신 타가고 그런 사람들은 거기 들려서 친박신당 찍은 표를 가지고 들어가고 자기 표는 가지고 와요. 이건 뭐 릴레이 표라고 그러나요? 무슨 표라고 그러나요? 그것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수많은 조작을 하는 그 조작의 현장에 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런 것들을 봤어요. 그래도 지금으로 말하면 아주 로맨틱한 조작이죠. 뭐 하다못해 개표할 때 말이죠. 개표위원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여기저기 찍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 우리 상대방 후보가 있으면 상대방 후보 그 표를 그 무효표를 만드는 거예요. 뭐 심지어는 찍기도 하고요. 막 여기저기 투표를 해가지고 한몫 바꾸기도 하고요. 또 아주 클래식한 게 뭔지 아세요? 이 100장씩 표를 이렇게 100장씩 묶는데 맨 위에다가 친박신당, 그 안에는 다 더불어민주당 표죠. 예를 들면. 그래서 친박신당 하면 100표가 더불어민주당 100표가 친박신당 100표로 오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하는 걸 제가 무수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선거운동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돈이 어디 들어가냐? 막판에 투표 조작하는 데 들어가요. 근데 지금으로 말하면 굉장히 클래식한 거죠. 근데 지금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 사람들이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이거는 명백한 부정선거다. 크게 보면은요. 대통령이 국민들한테 돈 나눠준다 그랬잖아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선거거든요. 이거 옛날에 그렇게 부정선거를 자행할 때도 모든 국민들한테 돈 나눠줄 테니까 찍어라. 돈 나눠줘서 찍는다고 했던 젊은 사람들, 나이 든 사람들 할 거 없이 유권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었다. 이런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이거는 모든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삼척동자도 다 알아요. 중국에 최소한도 100만에서 200만의 댓글 부대가 동원돼가지고 온갖 여론 조작하고 온갖 댓글 조작하고 해가지고 국민들을 호도하는데 굉장히 많은 중국 공산당, 중국의 댓글 부대가 굉장히 많은 게 아니죠. 200만, 100만, 200만이 동원됐다는 게 모든 삼척동자가 다 알아요.
세 번째, 북한의 고첩들, 간첩들, 이 사람들이 준동해가지고 곳곳에서 우리들 마치 우리 각 당에 보면 각 동네 지구당 위원장 있잖아요. 지구당 위원장 활동하듯이 엄청난 선거운동을 했다라는 거, 보수 우파 애국지사들을 탄압하기도 하고 왜곡하기도 했다라는 사실은 우리가 명백하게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 국민들이 그거는 인정해요. 그거야 뭐 여당이니까 여당이 돈 주고 하는 거고, 뭐 그야말로 다 언론 장악하는 거고, 뭐 돈 가지고 뭐 하는 거고, 그거 사람들이 그럴 수 있겠다. 여러분, 이것만 가지고도 사실은 명백한 선거법 위반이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QR코드, 뭐 저도 이제 그 조수하라는 사람과 여러 사람이 얘기하는데 계속 듣는데 뭐 대충 이해는 가요. 뭔지. 근데 제가 이해는 갑니다마는 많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야, 정말 이렇게 엄청난 일들이 벌어졌을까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경악하기도 하고 또 잘 믿지 못하기도 하고, 또 사람들이 이제는 선거 끝났으니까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는 좀 그 정쟁 없는 그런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포기하는 여러 가지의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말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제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문제는 한번 짚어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수많은 문제들이 제기하고 있는데 제도권만 가만히 있잖아요. KBS, MBC 뭐 이런데 뭐 얘기 전혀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왜 전혀 얘기를 하고 있지 않을까요? 이거는 뭔가 음모가 있다는 겁니다. 난 정부가 나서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문제를 진상을 규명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거를 말이죠, 투표를 한번 보존해 보려고 그랬더니 그 한 지역을 우리가 보존하는데 5천만 원 가까이 든대요. 그러면 최소한도 100억 넘는 돈이 있어야 우리가 친박신당표를 한번 까볼 거 아니에요. 그 비례대표 문제는 아주 심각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아무도 관심이 없는데 굉장히 중요한 일들이 벌어졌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한번 명백하게 규명해 볼 필요가 있다. 어떤 게 사실이고 어떤 게 사실이 아닌지 계속 은폐하려고 그러고 계속 아니라고 거짓말 하려고 하지만 이거는 한번 우리가 한번 챙겨볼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요, 5%? 0.5%? 정말 내 눈을 의심했어요. 내 귀를 의심했어요. 왜? 그럴 수가 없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그래도 우리가 만났던 사람들, 또 우리에게 격려했던 사람들, 또 우리와 같이 선거운동했던 사람들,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정말 그 조슈아 씨의 말씀만 맞다나 15%였다면 여기 계신 분들 좀 다 국회의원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지금 이 정국, 이 혼란한 정국에서 우리 친박신당이 10명이 넘는 국회의원들이 했을 일을 생각하면 너무 신나고 너무 정말 대통령 벌써 석방되셨을 거고요. 바로 저 대통령 그 탄핵에 관해서 특검 만들어졌을 거고요. 바로 이런 역사 바로잡는 일들이 바로 만들어졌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 정부가 막기 위해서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좀 관심 가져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일에 좀 힘을 보태주세요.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까운 사람들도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형, 지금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더 통탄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가 한번 진상을 규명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만족할 만한 대답을 꼭 내놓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우리가 여기서 좌절할 수 없는 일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승복할 수 있다면 정말 아, 저 사람들 하는 얘기가 맞다. 정말 우리가 뭔가 잘못했다. 예, 잘못한 거 있습니다. 우리 저 이규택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각 지방에 좀 더, 제가 사실은 우리 공화당에 있을 때부터 계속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지방으로 좀 가자. 그리고 우리가 이 서울에서 하는 큰 집회 아니더라도 작은 집회 가서 많은 사람들 좀 만나고 대화를 좀 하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하여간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런 여러 가지 아쉬움이 있는데 그런 일들을 우리가 다시는 또 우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낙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힘을 더 비축하시고 또 우리가 더욱더 준비하시자고요. 그래서 부정선거는 뭐가 부정선거였나? 어떻게 되는 게 부정선거였나? 또 우리가 이거를 앞으로 어떻게 막을 수 있겠는가? 그리고 앞으로 만약에 부정선거가 아니었다면 일어났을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교정할 수 있겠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자신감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집회는 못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간담회 비슷하게 하는데 저희가 토요일 날 1시 간담회는 어떤 형식으로든지 계속 지켜가고 여러분들과 계속 소통하고 여러분들과 계속 있었던 일들을 우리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끝난 이후에 저희가 잠깐 좌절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중앙당사를 폐쇄하기도 하고 뭐 했습니다. 말씀드리면 우리가 돈도 없고요. 빚은 다 잔뜩 졌고 도대체 이 난국을 해결해 나갈 방법이 없어서 일단은 뭐 저희가 살림을 축소하느라고 뭐 이런저런 일을 했습니다만은 다시 저희가 기운을 내기로 했고요. 다시 우리가 대한민국의 우리 혁명군으로서 우리가 해야 될 역할들을 해 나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그 항상 낙관주의자라서 그런 건 아닌데요. 저는 이번 부정선거 틀림없이 뭔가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거는 틀림없이 누군가는 어디서 자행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일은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우리 친박신당 우리들의 힘으로 꼭 밝혀내야 되고 밝혀질 거라고 생각하고 밝혀져서 우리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잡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 말씀드린 거 잊지 마세요. 좀 죄송합니다만은 여러분의 시간, 여러분의 탤런트, 그리고 여러분의 그 젊음, 예, 요즘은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미국의 대통령 후보들이 다 78세, 80살 가까이 돼 있죠. 앞으로 120살까지는 산다니까 여러분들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지만 아직도 젊습니다. 젊음 몽땅 바치시고요. 바쳐서 대한민국 바로 잡는데 우리가 앞장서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돈, 이것도 여러분들이 미안해요. 저 새끼 저 떨어지고 나서부터 맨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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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런다는데 죄송합니다. 하여간 그러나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돼요. 제가 전광훈 목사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전광훈 목사님이 저를 막 한참 약 올리시더라고요. 우리는 100만 당원이 10,000원씩 내가지고 1년 한 달에 100억씩 생긴다고. 생길 거라고. 생길 거라고. 그래서 아, 그거 저희가 하려고 그러는 건데요. 제가 그렇게 전광훈 목사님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하여간 어찌되었든 저희가 힘차게 저희가 계획하는 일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저희를 좀 힘을 북돋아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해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대 어긋나지 않도록 자, 홍문종이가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더니 대한민국 바로 잡혔다, 이런 평가를 얻기 위해서라도 또 우리 후대들에게 정말 잘했다, 열심히 열심히 했다 이런 말씀을 듣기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는 말씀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와주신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혹시 질문이 있으시다거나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저희가 지금부터는 질문을 주고받는 시간으로 하고 오늘 간담회를 그치도록 하겠습니다.